뽀뽀가 드디어 예방접종을 하러 가게 됐습니다.
네.
8월 말에 가기로 했는데, 네,
네, 거기는 이제 저희가 예전에 간 동물병원은 아무래도 강아지하고 고양이 전용 동물병원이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
네,
그래서 저희가 토끼도 전문으로 보는 병원을 어제 갔다 왔었는데 이미 예방접종 날짜가 지났다고 해요.
그니까요.
그래가지고 이게 선생님들마다 말이 달라서 오늘 그냥 좀 저희 이제 뽀뽀가 데려온 지 2주 정도 됐고 해서 오늘 예방접종 하러 가게 됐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좀 서로 이제 진짜 어떻게 맞춰야 될지 그래서 좀 혼동이 오는데, 일단은 빠르게 맞춰주는 게 맞구나 싶어서 다시 한번 번복을 해서, 네, 지금 오늘 예방접종을 하러 가겠습니다. 화이팅! 아이고. 아, 이렇게 하구나.
음,
아이고.
종은 이거 이제 토끼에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장출혈이란 백신 맞을 거고요.
네.
이거는 총 이제 3주 간격으로 해서 총 2번을 맞을 겁니다. 두 번
아,
음,
맞으실 거고, 그 다음에 혹시 이렇게 외부 기생충 구제는 어디 같이 하실까요? 어떻게 할까요?
기생충도
네네.
네네, 같이 하시는 게
같이 한, 예.
같이, 네네.
맞을 것 같아서 오늘 두 개 같이 해드릴게요.
네.
네네.
보자, 여기 다리 보자. 그치, 여기 보자. 괜찮아요.
아이고야.
엄마도 식당 했었잖아. 우리 엄마도 남기면은 나도 어떤 식당인데 사람이 내가 배불러 남겨도 돼.
편안하게 누워있네, 이제. 해주세요.